시골 감자로 살던 내가 영국에 왔다. 대학 졸업을 끝으로 유학생활을 마친 내 동생 로아의 귀국을 돕기 위해서다. 여행 갔다가 벌레떼에 습격도 당했고 부동산 검사를 앞두고 부엌 찬장을 부수기도 했다. 다사다난한 시간이었지만 아무튼 이제 귀국 전에 남겨진 건 부동산 검사뿐이었다. 원룸도 깨끗이 정돈했고 로아 친구의 집으로 이삿짐도 깔끔하게 옮겼다. 우리는 원룸 계약을 깔끔하게 끝낼 수 있으리란 기대에 부풀어 있었다. 머리카락 한 올 때문에 부동산에게 보증금을 이십만 원이나 뜯기는 황당한 일을 겪기 전까진 말이다. 영국 부동산에게 뒤통수를 맞은 우리는 허탈한 마음으로 로아의 인도인 친구의 집으로 향했다. 그녀는 부유한 집안의 자제라고 들었는데 그 부유함의 정도가 어느 정도인지는 전혀 예상치 못하고 있었다. 그리고 그녀의 빈 아파트에 당도한 나는 알 수 있었다. 그녀는 진짜 부자다. 그녀의 아파트는 로아의 학교 근방에 위치하고 있었는데 그곳은 우리가 방을 구할 때는 차마 viewing을 할 엄두조차 내지 못한 고가의 아파트로 최소 월 사오백을 육박하는 그야말로 초호화 아파트였다. 밖에서 볼 때는 내부의 모습을 상상하기 어려웠다. 사실 상상해 본 적도 없다. 나는 원래 먹지 못하는 떡은 그냥 돌이라고 생각하는 편이기 때문이다. 아파트는 꽤 경비가 삼엄했는데 일단 정문을 열쇠로 찍고 들어가면 엘리베이터가 있고 그것을 타고 올라가면 리셉션이 있었다. 그들의 업무는 택배 수령과 보안이었다. 그들이 오가는 사람들의 얼굴을 전부 기억하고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모르는 것 같다. 우리가 지나가자 전혀 경계하지 않는다. 이것이 동양인의 장점이다. 동양 여성들은 대개 그 존재만으로도 수상한 짓을 하지 않으리라는 강력한 신뢰를 얻는다. 무사히 통과한 우리 세 모녀는 리셉션 층에서 한 번 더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갔다. 그렇게 나는 영국에 발을 디딘 이래 가장 비싼 아파트의 내부를 보게 되었는데
어, <gasps> 화장실 왜 이렇게 커? 와, 씨, 내 주택보다 더 크다.
언니 시골집 화장실보다 크네 진짜.
어, 금고에다가.
금고가 아니라 쓰레기통이야.
금고. 아, 금고인 줄.
누가 금고를 싱크대 밑에 넣냐.
아, 이거 숨겨놓은 줄 알았지.
왜 이건 안 열어봐.
이게 뭔데? 설!
확실히 이곳은 넓고 쾌적했으며 절대로 월 오백의 가치는 하지 못했다. 한국에서 월 오백을 준다면 이보다 적어도 세 배는 넓은 집에 머물 수 있을 것이다. 요즘은 물가도 서울이 런던보다 비싸던데 이곳의 월세는 왜 이따위인지 참으로 알 수 없는 노릇이다. 아무튼 이곳은 기존에 머물던 로아의 집과는 비교도 되지 않을 정도로 신식이었고 서랍마다 명품 상자들이 가득했으며 앞쪽 아파트의 내부가 훤히 보였다.
<laughs> 앞집 바로 보여.
너무 가깝잖아.
프라이버시가 없는 듯하지만 부자들은 별로 그런 걸 신경 쓰지 않는 모양이다. 그들이 무슨 생각을 하고 사는지 나야 알 수 없다. 분명한 건 우리가 로아의 친구 덕분에 런던에서의 마지막 날을 아주 편안히 보내게 됐다는 사실이다. 이렇게 좋은 친구를 둔 걸 보면 로아는 나와 달리 인복이 넘치는 것이 분명하다. 로아는 친구에게 방울토마토를 선물했다. 인도 친구가 방울토마토를 따먹을 때마다 로아를 기억하길 바라는 마음이다. 그리고 나도.
우리는 짐이 많았고 세 개의 캐리어 무게를 각각 이십삼 킬로그램 이내로 맞춰야만 했다. 마지막 짐 싸기에 돌입한 지 여섯 시간 후 출국날이 밝았다. 온종일 짐만 싼 로아는 런던에서의 마지막 날이 끝나간다는 사실이 그다지 아쉬운 것 같지는 않고 내가 아쉽다. 앞으로는 자유롭게 영국에 놀러올 수 없을 거라고 생각하니 그보다 아쉬울 수가 없다.
오늘 하루는 그러니까 못 돌아다니네.
니 혼자 가면 돼.
나는 아이, 아오이 쿠사마가 보고 싶어.
그래서 갔다 와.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그래서 남은 시간 최종 나들이를 나가기로 한다. 마침 이 년 전 영국에 왔을 때 매진이 되어 보지 못했던 야요이 쿠사마의 전시가 아직도 진행 중이길래 보러 갔다. 비행기 탑승 여섯 시간 전이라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긴 하지만 영국에서의 마지막 날인데 가만히 있을 수 없다. 그래서 집 청소할 시간도 부족하다는 엄마의 의견도 전시에 아무런 관심이 없는 로아의 의견도 묵살하고 그들을 미술관으로 끌고 갔다. 그들은 전시회를 전혀 궁금해하지도 달가워하지도 않았지만 그건 중요하지 않다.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이다. 전시를 보면 그들도 분명 크게 감동하리라 생각했다. 그래서 숨 쉴 틈도 없이 미술관으로 향했다.
마지막 날까지 한 방울이라도 짜서 놀러 다니는.
집도 엉망진창인데 출국날 왔어. 작년인가 재작년부터.
맞아. 지금까지 하는 거야. 보고 가야 되는 거야.
미술관은 전시를 보러 온 사람들로 북적거렸다.
이게 뭐야?
그런데 공기가 싸늘하다.
봤어?
매진이다. 표가 없었다.
빨리 화면 봐봐.
들어갈 수 없는 전시를 위해서 출국날 이곳까지 달려온 것이다. 이 년 전에도 매진 여부를 확인하지 않고 미술관에 와서 낭패를 봤는데 역시 욕망은 끝이 없고 사람은 실수를 반복한다. 허망하지만 세상에는 이런 불가항력의 일도 있는 법이다.
그냥 못 볼 운명이라고 <laughs> 생각해.
아, 진심이냐고. 왜 아직도 솔드 아웃이야. 그때도 솔드 아웃이라 못 갔는데.
진짜야?
야요이 쿠사마 삼월까지 매진, 이게 가능한 일이야? <laughs> 맨날 와보고 싶어.
야요이 쿠사마와 나는 인연이 아닌 모양이다. 아마 그녀의 작품은 제주도에나 가야 볼 수 있을 테지만, 그리고 나는 제주도에 갈 계획이 없는 관계로 그녀의 작품은 영영 볼 수 없을 테지만 괜찮다. 세상에 반드시 해야 하는 일은 없다. 그저 하고 싶은 일과 하지 못한 일만 있을 뿐이다. 하고자 했지만 하지 못한 일에 대해서는 어쩔 수 없었다며 잊어버리는 여유도 필요하다.
꼭대기층 가가지고 view만 보고 가자, 그러면. 아오이 쿠사마 매진됐으니까.
꼭대기층?
마지막으로 보는 템즈강은 아름다웠고 거리 악사의 음악이 듣기 좋았다. 일전에 크리스마스 무렵 이곳에서 낭만적인 저녁 시간을 보낸 적이 있는데 오늘도 그에 못지않은 예쁜 날이었다. 지금 되돌아보면 영국에 처음 발을 디뎠을 때 나는 이곳이 썩 기묘한 나라라고 여겼다. 교통비가 비싸지만 길을 걷다가 지칠 때는 앉아서 쉴 수 있는 너른 공원이 어디에나 있었고 휴일이나 공휴일에 문을 닫는 가게가 많아서 불편한 만큼 가게 주인들은 가족들과 많은 시간을 보낼 수 있었다. 모두가 어느 정도의 자유를 보장받는 대신 어느 정도의 불편함은 감수했다. 어디든 그곳만의 장단점이 있기 마련이고 영국도 예외는 아니었다. 이곳 역시 그저 사람들이 살아가는 곳이었다. 한국과는 다른 이곳에서 우리는 많은 걸 배웠고 좋든 싫든 힘들든 즐겁든 이곳에서의 모든 경험은 새로운 시각을 열어주는 계기가 되었다. 그것이 감사했다.
굿바이.
이제 공항으로 갈 시간이다. 그러나 이 짐을 다 끌고는 도무지 공항까지 갈 수가 없어 우버를 불렀다. 행여 짐이 전부 들어가지 않으면 어쩌나 걱정했지만 다행히 우버의 공간은 충분했다. 이 짐을 다 끌고 지하철을 탈 생각을 하다니. 물론 제 시간에 도착이야 했겠지만 짐을 나르는 동안 우리의 수명은 확실히 줄었을 것이다. 나름 맑았고 나직하고 고풍스러운 건물들이 차창 밖을 스쳐 지나갔다. 처음 이 풍경을 봤을 때는 조금 막막한 심정이었으나 지금은 마냥 아쉬울 따름이다. 특히 영국 콘텐츠를 통해서 유튜브 채널이 안정권으로 들어섰기에 이곳에 대한 나의 감상은 늘 남다를 것이다. 언젠가 다시 이곳을 방문할 기회가 있길 간절히 바란다.
Grasshopper, you have to pay. You too.
한 시간 뒤 우리는 공항에 도착했고 무사히 체크인 할 줄 알았는데 역시나 짐이 너무 많았다.
너무 많이 넘다. 이건 솔직히 안 된다.
가방의 무게가 이십삼 킬로그램를 넘었다.
삼 킬로그램씩 다 빼야 돼.
결국 공항 한가운데서 짐을 풀어 헤치고 말았다. 무게가 너무 많이 나가는 건 몽땅 버리는 수밖에 없었다. 로아가 만원 주고 산 키보드도 조립 피씨를 살 때 사은품으로 받은 마우스도 쓰레기통으로 들어갔다. 사실 그런 걸 한국에서 영국까지 가지고 와서 또 한국으로 가지고 가려는 로아의 검소함은 당혹스러울 정도였지만 아무튼 쓸데없는 물건들은 죄다 쓰레기통으로 들어갔다.
이거 뺐어, 하나.
아, 이거
남동생을 주려고 사온 요플레도 함께 갈 수 없게 됐다.
들이켜.
이게 무슨 사약이야.
솔직히 이걸 어떻게 다 마시나 싶었는데 다 마셨다.
근데 맛있다.
맛있었다.
겨우겨우 무게를 맞춘 뒤 체크인을 마쳤다. 이번 비행시간은 열네 시간이다. 저녁 비행기였기 때문에 대부분의 시간 숙면을 취했는데 도무지 잠이 오지 않을 때는 게임을 때려줬다. 나는 테트리스 전공이지만 로아가 오목 에이아이를 상대로 연승을 거두고 있길래 하는 수 없이 두 팔을 걷어붙이고 자라나는 새싹을 사뿐히 짓밟아주는 수밖에 없었다.
에이아이와 비교되지 않는 고지능의 인간. 나의 적수.
조금 더 수련을 하고 다시 찾아오길 바란다. 열네 시간 뒤 마침내 한국에 착륙했다. 앞으로 펼쳐질 로아 인생의 제이 막을 축하하며 일단 부모님 집으로 향하려고 하는데 아버지가 코로나에 또 걸렸다고 연락이 왔다.
일단 가야지. 지금 태풍 오니까.
나의 dom집은 그간 풀이 많이 자라 있었고 밭은 쑥대밭이 되었다. 그래도 바깥 세상과 비교하면 여전히 아름다운 나의 정원을 로아에게 소개시켜 주었다. 왜냐하면 이곳은 앞으로 그녀가 함께 가꿔야 할 공동구역이기 때문이다. 이곳의 새로운 주민이 된 로아가 앞으로 부디 마을 주민의 몫을 톡톡히 해줬으면 하는 바람이다. 노동에 동참하지 않는다면 식사는 없을 것이다. 그것이 이 마을의 룰이다. 나의 왕국에 돌아온 것을 환영한다, 동생아. 이전에 나는 유랑민의 삶을 꿈꿨다. 늘 한국을 떠나고 싶었고 외국에 가면 기분이 좋았다. 딱히 여행을 좋아한다든가 외국을 선호한 건 아니었다. 당시에 내가 자꾸만 해외로 나가려고 했던 건 그로부터 느껴지는 해방감 때문이었을 것이다. 한국 사회로부터 멀어지고 싶었고 주변 사람들의 시선으로부터 벗어나고 싶었다. 외국에 나가면 아무도 나를 모른다. 한국 사람이면 으레 따라야 하는 주류의 삶도 없었고 나를 재촉하는 목소리도 없었으며 비교나 경쟁의 대상도 없었다. 아무도 나를 모르는 곳에서는 누군가에게 나를 증명해야 할 필요도 없었다. 그래서 나는 낯선 곳이 좋았다. 외국에 가면 모든 것이 백지화된다. 그렇게 매번 삶을 리셋하고자 했다. 하지만 그런 도피에는 언제나 시간 제한이 따랐다. 그곳에 오래 머물며 더 이상 여행객이 아니게 되면 모든 것이 도루묵이었다. 만족을 모르는 마음에는 공허함이 잦아들었다. 나는 그제서야 도망친 곳에는 낙원이 없다는 말을 이해했다. 어디로 가든 그곳이 해답이 될 수 없었던 건 나를 구속하는 것이 다른 무엇도 아닌 나 자신이었기 때문이다. 이렇게 살아야 한다고, 이렇게 나를 증명해야만 한다고 끊임없이 스스로를 괴롭혀온 건 나 자신이었다. 누가 뭐라고 하든 내가 이리 살고자 하면 그리 사는 것이다. 누구도 억지로 시킬 수 없고 누구도 억지로 하지 않는다. 결국 모든 건 나의 선택이었다. 그것을 안 뒤로는 낙원을 찾아 헤매는 것을 그만뒀다. 스스로 평화를 찾지 못하는 한 낙원은 어디에도 없다는 걸 알았기 때문이다. 대신 내 삶의 균형을 맞추고자 했고 조화롭게 살고자 했다.
그리고 나는 지금도 그러한 목표를 이루기 위해 노력하는 중이다. 내 안에 평화를 이룬다면 그곳이 어디든 나는 괜찮을 것이다. 영상을 보는 여러분들도 낙원을 찾아가기보다 만들어가는 하루가 되었기를 바라며 오늘의 영상을 마친다. 오늘의 날씨, 구월이라는 것이 믿기지 않을 정도로 덥다. 대체 여름은 언제 끝나는 걸까? 느낀 점, 이번 태풍은 부디 무사히 지나갔으면 좋겠다.
애교. 웃겨. 아이고, 진짜. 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요.